오늘은 카브라 배색 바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양쪽이 색깔이 틀린 반바지인데 밑에 단이 카브라로 되어 있는 카브라 배색 반바지 만들기입니다. 먼저 준비할 원단은 색깔이 틀리게 두 장을 준비하시고요. 각각 이렇게 겉감과 겉감이 만나게끔 이렇게 겉과 겉이 만나게끔 이렇게 포개 놓으신 다음에 뒤에도 똑같이 겉과 겉이 만나게끔 이렇게 언밸런스로 이렇게 교차하게끔 이렇게 겉과 겉이 만나게끔 두신 다음에 뒷도안대로 그려주시고 앞도안대로 이렇게 그려주신 다음에 위에 허리단 고무줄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2cm 시접을 두시고요. 밑에는 0.7mm 정도 시접을 두신 다음에 재단을 모두 해둡니다. 그리고 밑에 카브라 단은 10cm 곱하기 5cm로 4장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4장을 본인이 원하시는 색깔대로 준비하셔서 10cm 곱하기 5cm 밑에 카브라단 4장 준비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겉감과 겉감을 마주놓고 앞도안 뒷도안을 이렇게 그리신 다음에 먼저 여기 사타구니 엉덩이 라인부터 이렇게 선대로 꼬매 주신 다음에 시접을 잘라 놓습니다. 0.7mm 정도 시접을 두시고 모두 돌아가시면서 잘라주시고 위에는 항상 허리단이 들어가야 되니까 2cm 정도 이렇게 여유를 두시고 자르시고 옆에도 0.7mm 이렇게 시접을 정리해 줍니다. 허리단은 항상 고무줄을 넣는 건 항상 2cm예요. 허리단을 붙여도 되지만 붙이면 어려우니까 이렇게 시접 도안 선보다 항상 2cm 여유분을 남겨서 바느질을 그 2cm까지 바느질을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시접을 모두 잘라서 준비합니다. 시접 정리를 해주셨으면 이제 여기를 꼬맸기 때문에 뒷판을 먼저 펼쳐서 이렇게 겉감이 보이게끔 놓으신 다음에 위에 앞판을 펼쳐서 다시 겉감이 겉감과 만나게끔 이렇게 포개 주신 다음에 양쪽 옆을 모두 바느질 해줍니다. 자, 옆선을 이렇게 먼저 다 박으셨으면 이제 밑에 있는 다리 부분에 여기 사타구니 부분을 겹쳐서 솔기를 이렇게 중앙을 잘 맞추어서 이렇게 꼬매줍니다. 바느질을 해주세요. 중간에 다리 사타구니를 꼬맸으면 이제 밑에 카브라단을 붙여줄 텐데요. 카브라단을 붙여줄 때는 이게 지금 속면이기 때문에 단을 이렇게 색깔이 틀린 걸 배색으로 하시면 되고, 만약에 똑같은 천으로 하실 때는 상관없어요. 똑같은 천으로 하실 때도 안감하고 겉이 만나게끔 이렇게 두신 다음에 양쪽에 옆에 시접이 조금씩 남을 거예요. 이렇게 남은 다음에 여기 밑에 도안 선대로 그대로 꼬매주시고 반대쪽으로 돌려서 반대쪽 원단을 안감하고 겉이 만나게끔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 똑같이 도안 선대로 중앙을 이렇게 꼬매주신 다음에 양쪽 옆으로 남는 시접을 이렇게 0.5mm 이렇게 같이 꼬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양쪽 옆에 살짝 시접을 남겨두면서 밑에 도안선대로 이렇게 박음질을 하시고 반대쪽으로 돌려서 바느질을 이렇게 하신 다음에 양쪽에 이렇게 남아있는 두 시접을 속에 있는 바지를 안으로 이렇게 쏙 집어넣으시면서 둘이 만나는 요 카브라 단 천만 양쪽 옆을 이렇게 바느질해서 막아줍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안에 바지 걸그적거리는 거 이렇게 집어넣으시고 천을 맞잡고 옆면을 막아줍니다. 이렇게 밑단을 바느질 한 다음에 양쪽 옆에까지 다 막아주시고 이렇게 쓸어 내리면 겉면이 이렇게 바느질의 면이 이렇게 밑으로 달리게 됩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달리게 돼요. 요 카브라단을 뒤집으시면 이제 바지 겉감이 바깥으로 나오고 밑에 달린 카브라단은 안이 보이겠죠? 이렇게 됐으면 밑에 있는 단을 갖다가 한번 접고 요 바지단에 맞추어서 한 번 더 접어서 이렇게 단을 정리해 주시면 카브라단이 이렇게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시면 여기 솔깃 부분에 고정을 해서 움직이지 않게끔 튼튼하게 꼬매주세요. 여기 양쪽에 똑같이 솔기 부분에만 딱 꼬매주시면 카브라탄 바지가 완성이 됐습니다. 카브라탄을 다 하셨으면 위에 허리단을 남겨둔 시접 2cm를 여기 솔기 부분에 오공본드로 살짝 바르셔서 움직이지 않게끔 다 고정을 뺑 돌아가시면서 하신 다음에 이 도안선 그려놓은 선까지 한번 접고 한번 접어서 뺑 돌아가시면서 모두 단을 단처리 해주세요. 이렇게 펜침으로 모두 고정을 해주신 다음에 홈질로 바느질을 예쁘게 단처리를 해주신 다음에 두 서너 땀 남기시고 고무줄을 집어넣을 구멍만 남기신 다음에 모두 홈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바지 허리 하는 건 항상 고무줄로 하는 건 똑같습니다. 이렇게 단 접고 접어서 홈질을 예쁘게 해주시면 됩니다. 한번 접고 접어서 뺑 돌아가시면서 홈질을 해주시는데 마지막에 두 서너 땀 홈질을 남겨두시고 실을 끊지 마시고 고무줄을 넣은 다음에 창구멍을 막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홈질로 쭉 하신 다음에 바늘땀을 두 서너 땀 고무줄 넣을 공간만 남기시고 이렇게 실을 자르지 마시고 고무줄을 이렇게 고무줄 클립에다가 끼우신 다음에 요 사이로 쑥쑥 넣어줍니다. 이렇게 끝에 고무줄이 안 빠지게끔 조심하시고 이렇게 쑥쑥 넣어서 고무줄을 빼주세요. 어디가 막혔을까? 여기는 안 붙였나? 아이고. 자, 중앙에서 잠깐 막혔다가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에 고무줄 안 빠지게 잡아 당기신 다음에 여기 들어간 구멍으로 다시 나와서 이렇게 고무줄을 빼주세요. 자, 이렇게 빼주신 다음에 고무줄을 두 개를 잡고 허리 사이즈를 맞춰줍니다. 이렇게 늘렸을 때 최대한 <clears throat> 사이즈를 맞춰주신 다음에 묶어서 그 사이로 집어넣으신 다음에 창구멍을 막아주시면 됩니다. 제가 손가락에 구멍이 나서 이렇게 밴드를 발랐는데 자꾸 미끄러지네. 이렇게 꽉 묶으신 다음에 여기를 잘라주시고 요 사이로 쏙 집어넣으셔서 매듭을 안으로 집어 넣어주세요. 안 보이게끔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여기 서너 단 남은 바느질을 창구멍을 막아주시면 완성입니다. 이제 완성입니다. 뒤집어 볼게요. 뒤집어서 허리단 이렇게 단 잡으신 다음에 여기 솔기 부분에 꼬매주셔서 고정시켜 주시면 배색 카브라 바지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카브라 단을 다림질로 딱 해서 고정을 시켜주세요.
그리고 위에 멜빵 끈은 아이한테 맞춰서 길이는 본인이 조절해서 이렇게 멜빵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멜빵 안 다시고 그냥 기본 바지로 이렇게 배색 바지로 입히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주머니는 똑같이 천을 이렇게 시접 부분까지 잘라서 본인이 원하는 모양대로 올려놓으신 다음에 위에 주머니 입구 부분은 이렇게 단을 접어서 먼저 홈질로 쫙 해주신 다음에 이제 옆에 부분, 밑에 부분 시접을 다 집어넣어서 이렇게 붙여주시면서 이렇게 고정시켜 주시면 이렇게 뒷주머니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